자, 제가 지금 슬리피우드에 왔습니다. 왜 왔겠어요? 조금 메랜 소식에 민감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죽숲이 칼질 당하고 골숲 그리고 차벌이 버프를 받으면서 죽숲 대체 사냥터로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슬리피우드를 왔다는 거는 골숲을 가겠다는 거죠. 왜 가느냐? 제가 저번 시간에 직작을 하고 나서 돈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물론 불캔 가가지고 지원금 받으면서 사냥을 하면 적자는 안 나는데 그래도 조금 돈이 더 있으면 안정적으로 불어전 쩔도 갔다가 불캔도 갔다가 뭐 아이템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고 물약 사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가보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50시간 파밍기 찍을 때 원래 첫 사냥터로 골숲을 갔었어요. 근데 4시간밖에 안 하고 탈주를 때렸죠. 파밍으로 좋은 사냥터는 아니라고 생각했어가지고 탈주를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버프를 받은 김에 한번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50시간 파밍기를 최근에 찍은 거라서 버프하기 전에 골숲 사냥한 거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비교를 해볼게요. 비교도 하면서 같이 파밍도 하는 거지. 오케이, let's go. 중요한 게 이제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자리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밤늦게 온 거긴 한데 제발 있어라. 제발. 역시 일단 사람이 있구만요. 그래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채널. 자리 하나는 있겠지. 있으십니까? 없으면 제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소 314만입니다. 타이머도 키자. 들어가자. 이게 지금 루팡이랑 커즈아이가 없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쾌적합니다. 와, 진짜 꽉 차는 거 봐. 어? 야, 덩치가 크니까 그냥 층층마다 꽉 찬다. 이제 뭐 이 정도면 파밍할 만하지. 이게 50시간 파밍기 할 때보다 스펙이랑 레벨이 올라갔지만 두방 컷인 건 똑같기 때문에 차이가 없습니다. 아, 유효 드랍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간단하게 띄워드리겠습니다. 또 올드스쿨 메이플 가가지고 보기에는 좀 그러니까 <laughs> 예, 제가 중요한 것만 따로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야, 젠 되는 거 봐봐. 크기가 크니까 더 많이 되는 것 같아. 오케이. 바지 나왔고요. 28분에 득템 하나 있습니다. 뭔가 빨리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잡는 속도에 비해서 늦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한방컷 나면 진짜 돈 많이 벌 수도 있겠다. 근데 한방컷 마력이 좀 높을 것 같은데? 아, 체라로 하면 빠를 수도 있겠다. 빨리 4차를 해야 되나? 체라 배우면 이렇게 몸으로 맞아가면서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냥 끝에서 체라만 써도 이제 전이가 돼버리니까 포션 값도 좀 더 아낄 수 있겠지. 근데 체라 배우면 여기 올 필요가 없지 애초에. 다른 곳 가서 도파민 사냥하면 되는데. 그죠?
오, 마누트, 잠시만요. 마누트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예, 마누트가 나왔고요. 이거 오자마자 큰 거 얻어가나요? 일단 int 3, luck 1 정업입니다. 일상 먹으면 바로 330만 메소. 가자. 자, 그럼 그렇지 뭐. 햇살절. 와, 여러분 저거 보셨습니까? 햇살절? 노파티 해가지고 햇살만 1시간 먹여주는데 150? 막 이렇게 하던데. 근데 1시간에 1000개는 먹어요. 이게 말이 되니? 사람들이 이벤트를 못 깨가지고 돈을 주고 깨야 되는 이런 상황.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고 보니까 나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이럴 시간이 없는데? <laughs> 딱 깔끔하게 1시간만 측정하고 리프레로 넘어갑시다. 나도 해야 돼 저거. 믹스골렘이 레벨 1만 더 높았어도 아, 여기서 햇살 조각 나왔을 텐데. 믹스골렘 렙이 59야. 아, 그래서 여기 파사하려면 적어도 레벨 54는 찍고 오셔야 됩니다. 아니면 경험치 못 먹어요. 아, 물론 혼자 잡으면 먹을 순 있어. 근데 파티 사냥하면 경험치 안 들어옵니다. 볼까요? 374만. 딱 60만 메소 벌었네요, 1시간에. 그러면 일단 버프 전에 거도 봐야 되니까 제 유튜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디 있더라? 여기 있네. <laughs> 여러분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네. 일단 소리는 끄고. 일단 경험치는 44만을 했네요. 아, 경험치를 확인 안 했구나. 59만. 야, 많이 올랐다잉? 15만 올랐네요. 15만. 메소는 41만이래. 41만? 나쁘지 않네. 그리고 물약값이나 이런 걸 뺀 정확한 정산은 뒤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너? 올 게 없는데? 이게 뭐, 어? 유튜브 보고 키웠는데 접네요. 유물입니다. 잘 쓰십시오. 간간히 유튜브나 보겠습니다. 제가 저보고 메이플을 시작했다, 뭐를 키웠다 이런 말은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 접는다고 이렇게 유품을 저한테 주시고 <laughs> 가는 경우는 처음이거든요. 좀 받기가 그런데 일단은 그러면 다시 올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 일주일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혹시 모르잖아. 또 돌아오실지. 만약에 일주일 동안 회수를 안 하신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제가 받겠습니다. 어차피 30일 동안은 우편함에 보관을 할 수 있거든요. 안타깝네. 아, 일단 그건 그거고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뇌전 수리검.
<laughs> 아니, 이 캐릭터가 뇌전을 복사한다니까? 제가 구직이 너무 안 돼가지고 털복숭이의 숲이라고 그 히든 맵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햇살을 캐고 있는데 아니 갑자기 뇌전이 나오더라고. 근데 구독자분이랑 같이 파밍을 하고 있었어요. 당연히 뽀찌는 안 드렸고 제가 직장으로 전재산을 다 바쳤기 때문에 저도 이게 돈이 별로 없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그거는. 그래서 아무튼 뇌전을 먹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일단 숙제를 좀 할게요. 유튜버나 방송인이 숙제라고 한다면 뭐 광고 이런 거지만 저한테는 없습니다, 그런 거. 저의 숙제는 바로 햇살 모으기. 지금 한 3,800개 이 정도 모아가지고 조금만 더 모으면 첫 번째 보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둥이에 가겠습니다. 일단 대충 한 시간에 얼마나 먹는지 한번 봅시다. 455개 시작입니다. 원래 여기가 썬콜들한테 솔플로도 굉장히 좋았잖아요. 근데 햇살 이벤트 나오고 나서 더 좋아진 것 같아. 경험치도 되고 파밍도 되고 적자도 안 나고 거기다 햇살까지 좀 잘 나오니까 지금 여기가 제일 최고지 않나. 물론 파티 사냥 포함하면 불캔이 더 좋습니다. 제가 불캔에서 1시간 해보니까 햇살 한 450개 먹더라고요. 거기는 또 경험치도 나쁘지도 않고 드랍템도 나쁘지 않아. 아, 참고로 불캔도 솔플로 괜찮은 사냥터입니다. 일단 하늘둥지보다는 경험치 더 먹습니다. 솔플로 해도. 근데 거기는 워낙 파티 사냥이 활성화돼 있어가지고 혼자 솔플하고 있으면 살짝 눈치 보여. 여기는 완전 그냥 솔플 사냥터로 인지가 돼 있기 때문에 해도 상관이 없는데 불캔은 좀 그렇죠. 아, 그리고 요즘에 썬콜로 구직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아니, 갑자기 왜 그렇게 됐지? 50시간 파밍 끝나고 이제 레벨업 좀 빠르게 하려고 했는데 자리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구직이 안 돼. 이제 썬콜들이 4차를 하고 사냥 갈 데가 없으니까 불캔으로 내려오더라고. <laughs> 이제 지금 제가 마력이 조금 애매한 구간이잖아요. 잘 안 받아주더라고요. 진짜 사람이 없을 때나 이제 한 번씩 받아주지. 거의 다 700 이상 받더라고. 이제 지원금도 약간 10만 메소씩 떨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원래 650 넘어가면 40만 메소씩 받았거든요. 요즘에는 30만 메소 주는 곳도 많더라고. 50시간 파밍하기 전에는 디코에다가 구직글 올리면 진짜 바로 한 5개 정도는 왔었는데 <laughs> 지금은 겨우겨우 들어갑니다. 겨우겨우. 4천 넘었다. 일단 1시간 측정을 해보고 받도록 하겠습니다. 뇌전 하나도 안 나오나? 너무 욕심인가? 지금 이 캐릭으로만 뇌전 5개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본캐 뇌밑 만들라고. 지금 본캐 뇌전이 6통인가 7통 있거든요. 이제 두세 통만 더 먹으면 이제 뇌밑이야, 뇌밑. 스피릿 자벨린 쓰고 1시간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뇌밑이지 뭐. 아, 그리고 본캐에 있는 뇌전은 전부 다 제가 직접 캔 겁니다. 다른 유저한테 산 거 하나도 없어.
그 댓글에 저보고 따라 키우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표도 같은 경우에는 저 따라 키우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리얼 하드코어야, 리얼 하드코어. 썬콜 같은 경우에는 따라 키우셔도 되거든요. 이거는 진짜 leveling 위주로 많이 했어가지고 썬콜은 따라 키우셔도 되는데 허밋은 진짜 똑같이 따라하면 그냥 하지 마라. 다들 건실하게 합시다. 예. 경험치 150만, 그리고 951, 455개 시작했으니까 약 490개에서 500개 사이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에. 야, 목소리 왜 이래 이거. <clears throat> 일단 레벨업 마저 할게요. 경험치 얼마 안 남았으니까. <laughs> 레벨업 좋구요. 4000점 됐으니까 가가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템을 교환하고 싶어요. 4000점. 바로 써볼게요. 아, 이게 어? 이게 선택이네? 근데 스킨케어 쿠폰이 뭐지? 피부 색깔 바꾸는 건가? 한번 쫙 봐야겠다. 스킨케어는 다 공통이구만. 여기 온 김에 그냥 바꿔볼까요? 에라 모르겠다. 그냥 헤네시스 받아. 오, 꽃말, 오, 버프 준다. 그러면 경쿠 3개 주는 거잖아. 이게 하나에 30분짜리니까 100% 15분이랑 똑같죠? 오, 야, 씨. 이 정도면 괜찮은데? 이벤트 기간이 3주에다가 하루에 한 번씩 꽃말 버프를 주죠. 거기다가 상자가 4개. 그럼 경쿠 30개 넘게 뿌리는 건데? 나쁘지 않은데? 일단 받은 의자부터 한번 앉아볼까? 와우. 진짜 별론데. 와, 근데 이거 너무 밝다. 이걸로 할게요. 약간 까무잡잡한 거. 열. <laughs> 한층 더 귀여워졌잖아. 자투랑 깔맞춤. 어때? 아, 근데 너무 생각 없이 바꿨나? 8,000 보상이랑 12,000 보상 받고 한번 생각해볼걸. 아.